안녕하세요. 이명기 목사입니다. 오늘은 호세아 십일 장 묵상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내 아들로 부르시면서 그 패역한 아들에 대한 끊을 수 없는 사랑을 노래하십니다. 여호와께서는 사랑하는 아들 이스라엘을 과거에 애굽에서 불러내셨을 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 지속적으로 선지자들을 통해 그들을 바른 길로 이끄시며 양육하셨던 신실한 아버지셨습니다. 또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어린 아들 이스라엘에게 걸음을 가르치셨고 그들을 당신의 발로 안으시며 치료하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들은 그들을 회개시켜 여호와만 섬기는 길로 돌아오게 하려고 여호와의 치료의 은혜를 가지고 왔던 것입니다. 간음하는 아내와 같은 이스라엘이 남편의 사랑과 혜택들을 모르듯이 배은망덕한 아들과 같은 이스라엘 역시 여호와께서 자기를 고치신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주인에게 복종하게 하려고 노예나 짐승에게 지우는 멍에를 이스라엘에게서 벗기셨고 오히려 사랑의 줄로 그들을 이끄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다른 데서 도움을 구했습니다. 하나님보다 애굽과 앗수르를 가까이 했고 그들을 의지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스라엘을 구원해주는 이들이 아닙니다. 도리어 이스라엘은 그들에게 침략당하고 지배를 받게 될 것입니다. 성도가 천국을 향해 가는 길에는 유혹과 시험의 관문이 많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조심스럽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야 합니다. 에브라임은 마치 예수님의 비유에서 아버지 품을 떠나 먼 나라에서 허랑방탕하게 생활한 탕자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탕자와 같은 이스라엘을 절절한 마음으로 안타깝게 바라보시며 불쌍히 여기십니다. 배반한 그들을 심판하시려 했지만 진노가 아니라 오히려 긍휼이 불타올랐습니다. 이스라엘은 결코 아드마나 스보임처럼 멸망당할 자들이 아닙니다. 이 두 성읍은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함께 멸망당한 성읍입니다. 이스라엘은 그 성읍들과 달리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드실 것이고 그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겠다고 맹세하십니다. 이스라엘의 반역에 하나님은 분명히 진노하셨지만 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시는 이유는 하나님의 풍성한 긍휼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한번 참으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은 신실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그분과 동행하는 신실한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깨닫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더욱 감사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